세상 모든 생리대는 왜 다 평평할까요? 흡수 원리를 생각해보면 화이트 시크릿 홀처럼 오목해야죠. 만져보세요. 이것이 화이트만의 오목한 흡수과학.
화이트 시크릿 홀.
그날의 깨끗한 자신감.
Some reason I feel like a lazy morning. Wearing pretty clothes and makeup, you will see. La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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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a. Today I like it. It feels good.
그날 마음까지 편안한
좋은느낌.
오가닉 코튼 커버.
여자는 몸을 보호하기 위해 스스로 산성 성분을 만들어내지만 습기가 차면 오히려 해로울 수 있죠. 속옷을 갈아입을 수 없다면 팬티라이너 애니데이. 상쾌함이 달라요.